이러시네요. <laughs> 자, 남자란 어, 아, 남자란 고로, 어, 좋아하는 여성이 있으면은, 아유, 딱, 어, 붙잡은 다음에, 내가 널 좋아한다. 내 고백을 받아줘라. 이러면 딱 받아주는 게 연애입니다. 예. 진심은 통하는 거예요. 예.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. 그럼 멱살을 잡아, 일단. 그런 다음에, 사랑합니다. 이러면은 연애가 되는 거예요. 예. 자, 삼십 번 차인 점, 아, 진짜 삼십 분 고백해서 삼십 번 차였어요? 어, 박력 쩌는데. <laughs> 어, 자, 이제 배우겠다, 이러시니. 그러니까, 그러니까, 자, 이거 적어. 지금 적어놔. 지금 적어놔. 어, 지금 적어놔. 내가 하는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면 돼. 좋아하는 여자가 있잖아. 얼굴이 너무 예뻐. 그럼 달려가. 볼태기를 만져. 볼태기를 꼬집어. 그런 다음에, 네 면상 엄청 예쁘다. 우리 한번 사귀어보자. 이러면은 연애가 시작되는 겁니다. 예. <laughs> 어, 어. 이러면 연애가 시작되는 거예요. 예. 구미님 맞죠? 예. 구미님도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. 예. 얼굴 안 봅니다. 그러면 마음을 보는 거지. 마음을 본 다음에 이거, 이건 안 되겠다. <laughs> 어, 마음, 마음 개그는 하기가 힘들다. 어. 면상 단어 쓰면은 욕먹어요. 아, 여자친구한테, 아니, 농담으로 물어본 건데. <laughs> 어, 방송 경력이 좀 돼 보이시네. 아, 뭘 좀 아시네, 이분이. 어, 제가 나이는 이십 대 후반밖에 안 됐지만 경험은 십 년입니다. 예. 방송인 경력이. 자, 그리고 아프리카 가입을 팔 년 전에 했었고, 예. 나름 경력이 있어. 예, 마음 개그. <laughs> 마, 아, 마음은 좀 얘기하기 좀 그렇네. 예, 네, 좀 쑥스러움을 많이 타서. 어.